일본하고 중국하고 왜 갑자기 사이가 안 좋아진 거예요?
일본하고 중국도 우리나라랑 일본의 관계처럼 계속 안 좋긴 해요. 그런데 이번에 일본의 총리가 바뀌었죠. 네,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여성 총리로 바뀌었는데 이 총리가 문제의 발언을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중국과 관계에서 보면 일단 일본은 군대가 없죠. 군대가 없어서 자위대라는 존재가 있는데 자위대의 역할은 뭐냐? 일본의 방위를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 외국으로 군대를 파견할 수가 없어. 근데 이번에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대만의 유사 상황은 일본의 유사 상황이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대만의 유사 상황이 발생하면 일본의 군대를 투입하겠다라는 말과 동일해요. 그러니까 일본의 자위대를 투입하겠다. 그건 결국 뭐냐? 대만의 분쟁에 개입하겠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당연히 화가 날 수밖에 없어요. 야, 무슨 얘기야? 대만은 우리나라인데 이 내정 간섭하는 거다? 라고 얘기하면서 중국이 반발하기 시작했는데 거기에서 중국의 오사카 총영사관 이 X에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더러운 목을 벨 수밖에 없다. 굉장히 강경한 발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둘 사이의 감정이 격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중국은 일본의 대사를 불러서 초치를 했고 일본도 마찬가지로 중국 대사를 초치했어요. 초치가 뭐냐? 불러서 꾸짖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이 발생하니까 서로 감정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 상황에서 중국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 야, 짜증난다. 내가 일본 사람들 비자도 면제해주고, 내가 일본 수산물도 내가 수입해준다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거 시진핑 체면 깎인다. 그러니까 중국이 어떻게 해요? 아, 이제 관광 가지 마. 너 일본으로 관광 가지 마. 제한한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옛날 한한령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중국이 한한령을 발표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번에 굉장히 이례적으로 일본의 방문을 규제한 것 자체가 일본과 중국의 갈등이 굉장히 심화됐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이게 단기간에 해소되기가 점점 어렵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다카이치 사나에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얘기하고 있냐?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친미 정권임을 명확하게 드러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일본 내부에서도 지금 자민당이 이번에 총리가 못 될 뻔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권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뭔가 단합하는 힘이 필요한데 내부적인 결속을 위해서 외부의 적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국을 적으로 삼으면서 현재 일본 내의 결속을 다지고 자민당에 대한 지지를 높이고자 하는 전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 이게 해소될 수 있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중국과 일본의 갈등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새우등 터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일본으로 가야 될 관광객들이 들어오는 그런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예상이 됩니다.